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생년월일 한번 넣어주세요.
저 이천일 년?
자, 딱 우리 선생님이 딱 그런데 <clears throat> 네 고집도 보통이 아니구나.
<laughs> 아,
딱 보니까 네 하고 싶은 거 다 해야 되고,
어, 네. 좀 그런 거 있어요.
그래가지고 딱 보는데 한 번씩 보고 있으면 쓸데없는 꽁, 똥 꼬집도 너무 많아.
음.
굳이 고집 안 부려도 되는 것까지 다 부려. 근데 본인 딱 보고 있는데 남자가 하나 딱 보이거든요.
네.
근데 내가 그 남자가, 잠시만요. 그 남자가 딱 우리 할머니가 딱 그러는데 우리 같은 무당이다.
네.
우리 같은 무당이다.
맞아요. 무당이에요.
근데 막 젊어, 이 무당이.
어, 저보다 좀 나이는 있는데 젊긴 해요.
이렇게 딱 보는데 본인 처음에 여기
네.
뭐, 뭐 그냥 뭐 소개로 받았거나 아니면 뭐 술집에서 만났다던가 이게 아니라 본인 이 사람한테 처음에 점 보러 갔었지 않아요?
네. 맞아요.
그러다가 둘이 만난 거야? 눈 맞아서?
처음에 점 보러 갔다가 기도 드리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네, 기도하고 이제 좀 자주 보다 보니까
응. 기도 붙이고.
그 남자가 매번 불러들였구나, 본인을.
어, 기도 드리면 좋다고 하고 저도 네, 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계속 오라고 기도드리면 좋다고.
이럴 때 뭐 오라고, 뭐 초하루 있으면 초하루 때 오라고.
어, 맞아요.
그러다가 이제 그래요. 그렇게 됐어.
네.
그래, 그것까지는 뭐 이해가 가. 그럴 수 있지. 근데 본인이랑 뭔가 계속 이 남, 이 무당이랑 뭔가 있는데?
제가 얘기할까 아니면 본인이 얘기할래요?
아, 이거 사실 이것 때문에 오긴 했거든요. 네. 이게 사실 저도 모르겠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. 남자친구가 그 지금 무당이잖아요. 그랬는데 자, 저보고도 신을 받아라.
신을 받아라.
어, 네. 맞아요.
신을 받아라.
<laughs> 네.
그리고 자기랑 같이 이 길을 가자.
어, 네, 맞아요. 똑같이 얘기했어요, 진짜.
근데 기도만 한 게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.
네.
할머니가 딱 그러는데 기도만 한 게 아니고 뭘 또 했다 안돼 이 남자한테.
이제 저희 엄마가 좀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엄마 굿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엄마 굿도 받았거든요.
이런 말 하면 죄송한데요.
네.
그냥 얘기할게요. 나온 대로.
네.
정신 차려요. 돈 뜯겨 먹는 거야 지금. 그리고 본인이 신이 어디 있어. 걔가 계속 신 받으래.
네, 저보고 자꾸 신 보인다고 뒤에.
신 받아야 된다고?
없는데 안 보이는데 없는데 안 보이는데.
음,
정신 차려요. 본인 돈 뜯겨 먹힌 거 똑같아. 지금 얼마 뜯겼어?
저번에 엄마 굿할 때 원래 이천만 원이라고 했는데 그래도 여자친구니까, 여자친구 어머니니까 좀 싸게 해준다고.
응. 응.
그러고 나서 엄마가 안 아파요? 똑같은 것 같은데.
맞아요.
완전 그냥 가스라이팅 당했다. 가스라이팅 당했다. 본인이 처음에는 되게 좋아서 얘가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니까 그래 남자친구니까 뭐 들으면 나쁠 거 없으니까 그래도 무당이니까 나쁠 거 없으니까 그래 하자.
음. 네.
그래서 본인이 그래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했어. 그래 그것까지는 이해가 가요. 근데 걔가 아마 그랬을 거야. 내가 딱 보이는 게 기도 올렸는데 본인 엄마가 계속 아팠어. 지금 계속 아파.
음.
그래가지고 남자친구가 여기 그 사람한테 얘기를 했어. 어, 그러면 한번 와라.
음,
또 왔어. 얘기를 또 나누다가 본인 보고 부, 부모님은 안 되겠다. 부모님은 굿을 해야지 어디가 이제 좀 괜찮아지고 안 아프겠다. 이래서 본인이 굿한 거 아니에요?
맞아요, 맞아요.
아 진짜 답답하네. 정신 차려요 제발. 그냥
네.
솔직하게 얘기하면 그냥 등쳐먹기 딱 좋은 스타일이에요 본인이. 그냥. 왜? 본인이 아직 어리거든. 본인이 그리고 무당집 가서 어리니까 무슨 말 듣고 뭐 이 소리 저 소리 들으면 본인이 무섭거든.
음,
내 집 주고 그냥 뺨 맞은거야 본인. 내 집 주고 그냥 뺨 맞은거야 본인은.
아,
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? 아직 나이도 창창하고 어린데 왜 이렇게 바보같이 살아?
어, 모르겠어요. <laughs> 근데 어, 아직도 좋아하는 것 같기는 한데.
자, 우리 동자가 딱 얘기하는데 그 남자랑 이제 끝내라. 그래. 그 남자랑 계속 붙어 있으면은 본인 엄마도 더 안 좋아져. 그리고 그 남자한테 기도 내려달라고 얘기해.
아, 기도를 드려요.
어, 그냥 기도 내려달라고 얘기해. 그냥 그 돈 버렸다 생각하고 걔한테 그냥 자기 법당에 올라가 있는 거 우리 기도 그냥 내려달라고 해.
아,
근데 걔가 아마 협박할 거야. 근데 걔가 아마 협박할 거야.
아, 진짜요?
그럼 나한테 전화해. 분명히 본인 그냥 내려달라고 하고 그냥 끝내자고 얘기하면은 본인한테 해코지 할 거야. 걔는 그러고도 남어. 본인도 걔랑 그래 어느 정도 만나봤으면 알겠지만 네가 뭐 이러면 저러면은 니한테 안 좋다, 아니면 니네 부모님한테 안 좋다.
저도 뭔가 그 가끔씩 이렇게 만나면은 좀 싸한 느낌이 있었어요. 근데 남자친구가 늘 하던 말이 있는데 너는 내 옆에 있어야지 운이 좋아지고 너는 건강하고 좋아질 거다 이러면서 계속 그러는 거예요.
이거 완전 가스라이팅한 거잖아요, 이게.
음,
완전 다 당할 거 다 당한 거잖아.
음, 아니 근데 제가 예전에 그 한 번 남자친구랑 사귀고 나서 나중에 한 번 교통사고 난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그 관절이나 그렇게 팔 좀 다쳤어요. 근데 오히려 그때 남자친구가 좀 더 도와주고 하면서 되게 많이 보살펴주고 했거든요.
왜 도와줬겠어? 등쳐먹어야 되니까 도와주잖아, 처음에는. 어느 누구나 믿음, 이 사람한테 믿음이 가게 신뢰가 가게 하려면은 처음엔 도와줘.
네.
막 잘해줘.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막 잘해줘. 그러다가 나중에 더 크게 뒤통수 쳐서 먹는 거야. 공사지. 말로 말하자면 공사야 그냥.
아,
자고 그리고 뜯어먹을 수 있는 거 다 뜯어먹고 진짜 공사 친 거야 그냥. 본인이 진짜 헤어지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근데 본인이 못 끝내. 왜? 얘랑 자는 게 너무 좋아. 얘랑 자는 게 너무 좋아.
어,
얘한테 그거 하나 때문에 못 벗어나. 그거만 아니면 그냥 벌써 끝냈거든 본인은. 근데 걔랑 잠자리가 속구멍이 너무 잘 맞아. 그러니까 걔 본인이 그걸 못 벗어나. 정신 차려요. 그렇게 자는 게 좋아 얘랑? 그렇게 자는 게 좋아 얘랑?
왜 뭘 못해요?
음,
한때요, 한때. 그 잠시 좋아가지고 그랬다가 본인 인생 망쳐. 조져. 만약에 본인 여기 안 왔었어 봐. 걔가 신받으랬으면 본인 받았어.
음,
안 그래요?
저도 이게 맞나 안 맞나 긴가민가 하기도 하고 좀 계속 아, 뭔가 마음속에서는 아니다 아니다 하는데 머리가 막
그렇게 세뇌를 시켜놨어 걔가.
아,
본인 거기 계속 있었으면은 본인 진짜 신받았어. 걔 말만 따. 그럼 본인은 진짜 인생 종치는 거야. 그래서 이게 무당이 말 잘못하면은 살릴 수 있고 죽일 수 있는 거야.
음,
여기 오길 잘한 거예요.
음, 그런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딱 결정해요. 걔 말 들을래? 내 말 들을래?
<laughs> 당연히.
기도 내려달라고 얘기해.
근데 만약에 안 내려주면 어떡해?
나한테 전화해요 그러면 그때.
음,
그럼 그때 나한테 전화해요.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. 그거는 걱정 안 해도 돼. 그냥 그렇게 하면 저한테 그냥 전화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잘 끝내야 돼요.
음.
그리고 그냥 거기서 나와. 그리고 걔 전화번호 다 차단하고 완전 딱 끊어. 그리고 좋은 사람 만나 제발.
<laughs>
본인 항상 이상한 애들만 만나.
근데 그러면서도 사실 얘기했던 게 저한테 너 나랑 헤어지면 너 운 다 날아간다. 너 계속 아프고 교통사고도 나고 너 잘못하면 죽는다. 이런 말.
그럴 일 없어요. 그럴 일 있으면은 나 진짜 저 그럴 일 전혀 없거든요. 만약에 그런 일, 만약에 이 남자랑 헤어져서 그런 일이 있어. 그러면은 나 무당 때려칠게. 절대 그럴 일 없어요. 내년으로 엄마가 칼 댈 일이 있어. 옛날에 한번 칼 한번 댔는데 내년에 또 칼 댈 일이 한번 더 있어.
어, 네.
그러니까 그것만 이제 잘 넘기고 수술을 잘 하고 나면은 엄마 그때부터 이제 할머니가 얘기하는 게 그때부터 엄마 다시 편안해지고 이제 조금 많이 이제 회복되고 좋아진다 그 소리 나와요.
음,
그리고 본인 지금 남자 만날 때 아니야. 정신 차려. 본인 앞날이나 똑바로 살아.
음.
이 마음 못 잡고 계속 갈피하지 말고 마음 딱 잡고 본인 하려는 거에 딱 집중해서 매진해서 해요. 남자는 본인 한 본인 남자 한 스물일곱 돼서 만나.
네. 음,
그전에는 만나지 마.
음.
만나도 다 이상한 쓰레기들밖에 없어. 알았죠?
네.
수고했어요.
감사합니다. 어, 처음에 여기 오기 전에 걱정하고 좀 고민이 많아가지고 왔는데 선생님하고 만나가지고 얘기하면서 지금 진짜 좀 마음이 편안해졌어요. 그리고 걱정했던 일이 이제 선생님이 오히려 좀 힘도 주시고 오히려 진짜 진심으로 걱정해 주시고 만약에 일이 안 풀리면 선생님한테 연락하라고 해주셔가지고 좀 마음이 진짜 안정됐거든요. 그래서 믿고 선생님 믿고서 한번 해보려고요. 진짜.